여러분, 잡토피아TV 직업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잡꼬미고요. 앞으로 여러분의 취업에 참고가 될 만한 직업을 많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해주세요. 오늘은 아이티 관련 업종에 취업하시려면 필요한 정보처리 산업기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정보처리 산업기사는 컴퓨터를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필요한 다양한 지식과 기술을 갖춘 전문 인력들을 육성하기 위한 자격이고요. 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시행하는 자격시험이랍니다. 아이티 업종 취업에 도움이 되는 이 자격증의 자격시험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정보처리 산업기사는 필기와 실기시험으로 나눠지는데요. 필기는 만 구천사백 원, 실기는 이만 팔백 원의 응시료를 납부하셔야 해요. 출제 경향은 실무 중심의 업무 프로세스 기능 및 절차 측면의 해결 능력, 데이터베이스와 관련된 실무 지식과 능력, 알고리즘 및 자료 구조에 대한 지식뿐만 아니라 급변하는 아이티 환경에 대한 신기술 파악, 전산 영어 실무 능력 등 아이티와 관련된 다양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어요. 시험은 필기와 실기 모두 일 년에 삼 회 진행되는데 원서 접수는 보통 시험의 삼 주에서 한 달 정도 전에 접수해요. 이천이십일 년 필기 원서 접수의 경우 일월, 사월, 칠월, 실기 원서 접수의 경우에는 사월, 유월, 구월에 했으니 참고하시고요. 사이트의 접수 기간을 꼭 확인해 보세요. 정보처리 산업기사의 응시 자격은요. 기술 자격 소지자는 동일 또는 유사 분야의 다른 종목의 산업기사 보유자, 기능사 자격을 보유하고 실무 경력이 일 년 이상 되는 자, 동일 종목의 외국 자격증을 취득한 자, 그리고 기능 경시대회 입상자가 해당됩니다. 순수 경력자는 동일 또는 유사 분야에서 실무 경력이 이 년 이상 되면 시험에 응시할 수 있어요. 관련 학과 전공자도 시험을 볼 수 있는데요. 이천육 년에 노동부 장관이 관련 학교에 대한 법을 공고하면서 정보처리 분야는 모든 학과가 해당된다고 지정하였어요. 정보처리 산업기사도 정보처리 분야이기 때문에 학과 전공에 상관없이 응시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화이팅! 그러면 시험 유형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정보처리 산업기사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새로운 유형으로 시험이 진행되는데요.
필기 과목은 정보 시스템 기반 기술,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활용의 세 분야로 나눠지고 각 분야는 각각 이십 문항이 출제됩니다. 정보 시스템 기반 기술은 응용 소프트웨어 기초기술 활용, 애플리케이션 테스트 수행, 애플리케이션 배포, 그리고 유아이 테스트로 구성되고요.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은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 화면 구성, 서버 프로그램 구현, 앱 프로그래밍으로 구성됩니다. 데이터베이스 활용은 에스큐엘 활용과 데이터 입출력 구현으로 구성되니까 준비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실기 시험은 응용 소프트웨어 기초기술 활용, 화면 구성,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 애플리케이션 테스트 수행, 애플리케이션 배포, 유아이 테스트, 에스큐엘 활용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합격 조건은 필기는 백 점 만점으로 하여 과목당 사십 점 이상, 전과목 평균 육십 점 이상이 되어야 하고요. 실기는 백 점 만점으로 하여 육십 점 이상이어야 해요. 정보처리 산업기사가 해야 할 공부도 많고 시험도 쉽지 않다 보니 합격률이 아주 높지는 않은 편인데요. 필기는 보통 사십 퍼센트 중반 정도지만 이천이십 년에는 오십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고요. 실기는 평균 사십 퍼센트 후반이지만 육십 퍼센트 넘게 합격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천이십 년의 경우 실기 합격자는 사십칠 점 일 퍼센트였어요. 이천이십 년까지 진행된 자격 취득 현황을 보면 자격증 취득은 남자가 여자보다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많은 편이에요. 정보처리 산업기사는 과정평가형으로도 자격을 취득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과정평가형에 대해서도 설명드릴게요. 과정평가형 자격제도는 국가직무능력표준인 엔씨에스로 설계된 교육훈련 과정을 체계적으로 이수하고 내부와 외부 평가를 거쳐 합격 기준을 충족하는 훈련생에게 국가기술 자격을 부여하는 제도예요. 자격시험들이 암기 중심으로 가다 보니 실무와 연결이 잘 되지 못하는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만든 것인데요. 산업 현장의 직무를 중심으로 하여 직업교육과 훈련에 잘 연계될 수 있는 자격제도를 이루어내고자 하는 것이 목적이에요.
과정평가형 자격은 국가직무능력표준을 기반으로 설계되고 운영되고 있는데요. 자격과 연결되는 능력에 대한 단위별 평가 및 자격 지원자의 능력 향상이 잘 이루어지도록 하고 있어요. 과정평가형에 대한 응시 자격에는 제한이 없지만 아쉽게도 경력자에 대한 혜택이 없어요. 원서 접수는 교육 또는 훈련과정 시작일로부터 십오 일 이내에 접수해야 하고, 과정 이수 시간은 기능사의 경우 사백 시간 이상, 산업기사의 경우 육백 시간 이상, 기사의 경우 팔백 시간 이상의 교육 및 훈련을 받으셔야 해요. 평가는 내부 평가와 외부 평가를 받아야 하는데요. 내부 평가는 능력 단위별로 교육기관에서 자체 평가를 실시하고, 외부 평가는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일 차와 이 차로 실시합니다. 평가 범위는 내부 평가의 경우 선택한 모든 필수 능력과 선택 능력 단위에 대해서 평가하고, 외부 평가는 필수 능력 단위에 대해서 평가를 실시해요. 만약 아쉽게도 합격하지 못하시는 경우 재응시를 하실 수 있는데요. 이 년 이내에 재응시를 하셔야 해요. 합격 기준은 내부 평가와 외부 평가를 일 대일 비율로 합산하여 평균 팔십 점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자격증에는 교육 및 훈련 기간명, 기간, 이수시간, 능력 단위 등이 기재되어 발급된다고 해요. 정보처리 산업기사는 이천십칠 년도부터 과정평가형에 포함되었어요. 정보처리 산업기사 과정평가형은 직업 기초 능력에 대해서는 교육 및 훈련 시간을 총 열여덟 시간 이상 이수하셔야 하고, 필수 능력 단위에 대해서는 교육 및 훈련을 총 삼백칠십오 시간 이수하셔야 해요. 선택 능력에 대해서는 별도의 교육 및 훈련 기준 시간을 요구하지 않아요. 필수 능력 단위 총 삼백칠십오 시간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면 애플리케이션 배포 삼십 시간, 화면 구현 육십 시간, 애플리케이션 테스트 수행 사십오 시간, 프로그래밍 언어 응용 삼십 시간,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 육십 시간, 응용 소프트웨어 기초기술 활용 삼십 시간, 개발자 환경 구축 열다섯 시간, 에스큐엘 활용 육십 시간, 그리고 유아이 테스트 사십오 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자, 그럼 정보처리 산업기사의 진로와 전망에 대해 살펴볼까요? 정보처리 산업기사를 취득하면 진로는 다양하고 많은 편이에요. 컴퓨터 시스템을 개발하거나 운영하는 기업이나 기관들, 전산실이나 소프트웨어 개발업, 정보 시스템 구축 등 데이터 통신을 이용하여 정보 처리하는 기업, 품질 검사 전문기관 기술 인력 등 취업하실 수 있는 곳이 많습니다. 또한 감리원 자격을 취득하시면 전산 관련 감리원을 하실 수 있고요. 삼 년 이상 실무 경력을 쌓으시면 측량 분야 수치 지도 제작업의 정보 처리 담당자로도 일하실 수 있어요. 정말 다양한 직업에서 일하실 수 있는데요. 정보화 사회가 확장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많은 직업들이 생기고 전문 인력 수요도 많이 늘어날 것이라고 해요. 정보처리 산업기사를 취득하시면 공무원 임용시험 시 칠 급의 경우 삼 퍼센트, 구 급의 경우 삼 퍼센트의 가산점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 아이티 분야의 산업기능요원 등 병역특례 혜택도 받으실 수 있어요. 정보처리 산업기사 취득자에 대한 급여는 회사와 직무에 따라 매우 다양한데요. 보통 신입은 연봉 기준 이천사백만 원에서 이천팔백만 원 정도를 받는다고 해요. 하지만 본인의 실력이 좋다면 그 이상을 받기도 합니다. 일하면서 경력이 쌓이면 본인의 능력과 경험에 따라 연봉이 많이 상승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뛰어난 실력과 경험을 쌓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업무의 양은 많은 편이에요. 야근도 많을 수 있고 긴급한 업무나 장애 대응의 경우 주말이나 휴일에도 일할 수 있다고 해요. 해당 직무에서 인정을 받으면 매니저로서 승진도 가능하고 해당 기업에서 오래 일할 수 있어요. 다만 업무 강도가 너무 강하거나 다른 곳에서 좋은 조건으로 제안을 해오거나 해서 능력과 실력이 좋으면 이직도 많이 있는 편이에요. 이 분야에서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새로운 기술과 동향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파악하고 공부하여 자기 개발을 해나가는 것이 필수입니다. 지금까지 정보처리 산업기사에 대해서 설명드렸어요. 정보처리 산업기사 자격증 시험에 대해서 요약하면 시험은 필기와 실기 모두 일 년에 삼 회 실시하며 응시 자격은 실무 경력 이 년 이상, 동일 또는 유사 분야 산업기사 보유자, 기능사 보유 후 일 년 이상 실무 경력을 쌓은 자, 동일 종목에 대한 외국 자격 취득자, 기능 경기대회 입상자, 그리고 전문대학 이상의 모든 학과 졸업생이나 졸업 예정자가 시험을 볼 수 있어요.
시험 과목은 필기는 세 개 과목 시험을 보는데 각 과목당 이십 문항씩 총 육십 문항 시험을 보고요. 실기는 정보처리 실무 관련 실기를 보셔야 해요. 합격 조건은 필기는 백 점 만점으로 하여 과목당 사십 점 이상이고 전과목 평균 육십 점 이상이어야 해요. 실기의 경우 백 점 만점으로 하여 육십 점이어야 합니다. 정보처리 산업기사가 다소 취득이 어려운 자격증이긴 하지만 자격 취득을 하면 진로도 다양하고 인정받으면 연봉 인상이나 매니저로서의 승진 등 혜택들도 있으니 도전해 볼 만한 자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정보처리 산업기사에 대해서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을까요? 열심히 공부하셔서 구독자분들이 원하는 직장에 취업하시길 응원합니다.